<laughs> 할멈이 또 내려가는구만. <laughs>
먹을 게 없어, 먹을 게 없다고. 호! 생활이야. 헤어지자는 건가?
호호호, 메리 크리스마스. 우는 아이에게 털본을 선물해 줄 거예요. 새콤한 제 노래 말이다.
떨어지 말라고 나다지 흘리게.
조심해, 안에 표백제가 들어있어. 너 새끼 선빵이냐?
도라에몽은 못하잖아. 야, 해보라고. 야. 하하, 박을 게 생겼잖아. 얘 진짜로 육 학년? 진짜로 얘랑 싸워요? 오호, 씨발!
아빠, 아빠 먼저. 어, 이제 나도 뭘 해야 하는 걸까? 졌지만 멋지더구나.
집사야, 난 거치대가 아니다. 왜 치코리타밖에 안 되는 건데? 가만히 있어보자. 너네들도 세금 내야지. 아, 집사야? 난 왜? 엄마, 체육복 안 가져왔어. 그렇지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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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허짜!
손님, 저쪽에 계신 신사분께서 보내신 겁니다.
저 남자야, 씨발.
어, 씨발? 똑바로 날라고 오른쪽도 씹히고 싶냐?
아빠가 전국할 때 의자 흔들지 말랬지.
흥, 해, 흥. 야메로, 난 죽고 싶지 않다고. 죽고 싶지 않아. 웃기지 마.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. 지금 저는 냉정함을 잃으려 하고 있습니다. 아, 저거 뭐가 할 것 같은데. 아. 도라에몽, 나 깨달았어.
자, 나오거라.
내일도 뚫거다.